두두두 두두두 하루의 옷을 찾아라. 두두두 두두두 하루 대답해. 하루 여기 있나? 아니야? 그럼 여기 있나? 아닌가? 하루 이거 하루 좋아? 이거 하루 건데. 응? 하루 옷 입어볼까? 오, 좋아. 하루 옷 입어볼까? 이거 엄마가 추첨 돌려서 받아온 거다. 하루 겨울옷. 어때? 이거는 하루 목도리.
오.
어때, 하루? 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는 건가 보다.
음.
이렇게.
하루한테 맞을 것 같아.
어. 하루 입어볼래? 마음에 들 것 같아? 우리 하루 예쁜 옷 엄마가 입혀줄게. 이제 겨울이라서
하루 표정.
추워. 이거 입어야 돼. 알아?
하루 너무 귀여워 벌써. 미쳤다.
으차. <laughs> 왜 이렇게 물렁물렁 거리는 거야?
슬라임이야 슬라임.
오.
잘 가는데?
이거 그냥 삐진 척한 거야?
하루야.
사이즈 잘 맞아? 똑같지 않냐? 아구 귀여워.
야, 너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우래?
아, 귀여워. 아, 먹을 거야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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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생각? 아, 다리가 안 닿아. 짜증나. 이 옷은 누가 입힌 거야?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
야, 겁나 빠르네. <laughs> 적응했는데?
목도리를 해줘야 하나, 우리 보리는. 침대가 좀 좁아?
하루 보리 언니한테 가봐.
보리보리. 보리보리.
쫄깃탱이다.
쓰러져.
어, 어디 갔어? 야, 너 어디 갔어?
벗겨줘야겠다.
응.
하루 일로 와. 엄마 벗겨줄게. 아이고. 넌 괜찮아.
엄마 벗겨준다면서요.
하루 목.
야, 애가 자세가 너무 이상.
짜라란.
자, 가지고 놀아봐.
오, 보리도 왔어. 걔랑 레슬링해. 하루 머리 박치기 했어.
이 자리 내 자리야 이러면서 여기 내 자리라고. 오, 왜 언니를 물어?
그게 맞아? 어.
음, 쥐, 쥐 뜯는데. 오, 저게 맞지.
어? 이게 맞지.
응. 오,
근데 그
어, 진짜 뜯어질 것 같아. <laughs> 뒷발 팡팡까지.
제대로인데?
오.
우와, 손 나오겠다. 실밥, 실밥이다.
와, 이성질 머리 어떡하지? 스트레스 푸는 것 같아, 이제.
어. 야, 이거 사주길 잘했다.
스트레스, 스트레스 받을 일 뭐가 그렇게 있었나? 사주길 백 번 잘했네. <laughs> 어, 저렇게 좋아할 일이야?
너무 좋네. 오, 올라탔어. 오, 오. 잘하고 있어, 보리.